블랙이, 블랙, 블랙, 블랙. 애기, 블랙이 애기. 블랙아, 아기, 아이 좋아요. 블랙이, 블랙아. 건코야, 건코야. 음, 건코야. 점박이 보러 왔지, 건코야. 건코도 간식 먹을까? 건코야. 어, 건코야. 건코도 닭가슴살 먹어야지. 건코야. 뭐야? 건코야. 건코도 닭가슴살 먹자.
건코야. 건코야. 음. 음, 건코 먹자. 아이고, 우리 개냥이 됐어요. 우리 블랙이 개냥이. 아야야야, 깜짝이야. 음. 건코도 얼른 먹자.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애들 다 먹고. 우리 건코 기다렸지? 응? 우리 건코 기다리고 있었지? 우리 벌써 다 먹고 건코 기다리고. 왜? 블랙이 때리지 마. 애기잖아. 건코야, 얼른 먹어, 건코. 아기 고양이. 아유, 시원하다. 어, 지각한 건코. 아이, 시원해. 블랙이, 너 낮잠 잘 시간인데 앉아, 이제 애기? 맘마도 먹었는데? 이리 와. 블랙 이리 와. 블랙 이리 와. 애기 이리 와. 블랙? 옳지. 왔어요. <laughs> 블랙이 왔어요. 블랙이 왔어요. 블랙 이리 와. 블랙? 블랙이. 블랙이 낮잠 자러 가야 돼, 애기. 블랙이 왔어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블랙이. 응. 놀랬어? 오늘 물 청소하는 날. 우리 별이도 들어갈까? 이만 끝.